성도라는 것은 성령을 받은 사람이 자신의 영과 혼과 육신이라는 집을 예수님 닮아가면서 지어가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맺혀가면서 계속해서 신의 성품을 만들어가는 거죠. 성령님과 계속하여 동행하면서 성령님과 더불어 더욱더 거룩해져 가면서 단단한 집을 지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들 얘기를 해주셨어요. 단단한 반석 위에 집을 짓지 못하고 왜 모래 위에 집을 지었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칠 장 이십구 절까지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라. 열매를 보면은 가짜인지 진짜인지 안다. 이런 말을 해주시거든요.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는 말은 구원주 예수님께서 말하신 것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 창조주께서 말하지 않은 다른 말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이십 년을 예배당에 나갔어도 오십 년을 예배당에 나갔어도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법칙을 지켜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는지 관심 없고 구원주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는지 관심 없이 그냥 예배당 왔다 갔다 설교자의 말만 듣고 믿고 따라간 자들은 신앙이 단단해지기가 어렵죠. 창조주는 여호와 하나님, 구원주 예수님, 보혜사 성령님만 창조주이시잖아요. 창조주의 말만 완벽한 진리이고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창조주의 말을 들었을 때 천사가 와서 도와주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더 많이 이루어지고 내 영이 제대로 된 진리만 먹었기 때문에 제대로 성장하죠. 그런데 창조주의 말에서 어긋난 말들을 많이 들은 사람은 마귀의 기름, 기름 부음을 받고 마귀가 자꾸자꾸 따라다니고 마귀가 미혹의 영, 혼잡한 영, 미움의 영, 탐욕의 영 등등 악한 것들을 자꾸 끌어들이겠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는 단순한 차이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하신 것, 구원주 예수님께서 말하신 것만을 읽고 듣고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은 아직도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셨나 관심 없죠. 구원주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셨나 관심 없죠. 우리 목사님이 뭐라고 말했나 그 말 듣고 그 설교 듣고 그 설교 집중하죠. 유명한 목사님이 뭐라고 말했나 그 말을 듣고 그 설교를 듣고 그거를 마음속에 새기고 그거를 뇌 속에 기억하죠. 작은 차이인데 엄청납니다. 모래도 돌멩이고 바위도 돌멩이 같은 성분이겠죠? 하지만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무너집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으면 안 넘어가요. 바람 불어도 비가 와도. 같은 성분인 것 같으나 엄청난 차이죠. 목회자들의 설교가 진리 말씀이 있는 것 같으나 완벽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구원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은 완벽한 말씀이죠. 창조주의 말씀이니까. 그런데 사대 복음에서 구원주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말 안 하시고 비밀로 넣어놓은 말씀들이 많아요. 구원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메시, 구원주에 대해서 얘기했고 지구 종말과 휴거와 천년왕국에 대해서 얘기한 것을 관심을 가지라는 의미로 비밀을 엄청나게 많이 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말을 안 해주신 것도 있으나 그것보다는 너희가 왜 선지자들과 구약의 선지자들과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하신 것을 관심을 안 갖느냐 하고 답답해 하시는 게 많이 있었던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요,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은 다르죠. 사도 바울은 창조주가 아니죠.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신앙 선배인 거예요. 베드로도 신앙 선배인 거예요. 목회자들도 신앙 선배일 뿐이에요. 칼빈도 루터도 신앙 선배일 뿐이에요. 그들은 창조주가 아니죠. 칼빈과 루터의 책을 놓고 가리키는 신학교가 신의 학문을 백 퍼센트 온전하게 가르치지 못하죠. 신학교도 신앙 선배가 세운 것일 뿐이에요.
인간의 말, 인간이 세워놓은 전통을 따라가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예요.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예수님이 질타하고 계신 거예요. 거짓 선지자의 말을 따라가면 안 돼요. 선지자는 침례 요한이 마지막이었죠. 선지자도 없어요. 이제는 예수님 구원주가 오셨기 때문에 선지자 없습니다. 구원주가 모든 걸 다 완벽하게 말하시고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해결하시기 때문에 선지자는 필요가 없어요. 선지자 안 보내주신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요. 적은 사람들이 가니까 좁은 문이라고 말씀하셨을 거예요. 신앙생활 진짜 어렵지 않고 단순한 거거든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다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나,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나, 그것만 따라가면 신앙생활 다 잘 할 수 있습니다. 좁은 문은 절대로 좁지가 않아요. 적은 사람들이 갈 뿐이지. 많은 사람들이 대로로 가고 있어요. 칼빈의 말, 루터의 말, 사도 바울의 말, 베드로의 말, 이런 걸 집중으로 가면은 넓은 길로 갈 확률이 많아요. 구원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 창조주가 말한 것만 완벽한 진리예요. 사도 바울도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똑같이 말을 한 거예요. 로마인들이 알아듣게 말하려고, 이해를 시키려고 편지를 쓴 거고, 고린도 성도들이 알아듣게 하려고 고린도 교회에다 편지를 쓴 것이지, 사도 바울은 구약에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 제자들에게 가르친 예수님의 말을 똑같이 이해시키려고 노력한 것 뿐이, 뿐이죠. 베드로도 똑같아요. 야고보도 똑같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말한 걸 베드로가, 야고보가, 사도, 바, 사도 바울이 자꾸 풀어서 설명을 해주다 보니 이런 말 저런 말 여러 가지 언어를 사용한 것 뿐이에요. 그들은 다 신앙 선배일 뿐이에요. 요한계시록은 다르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기록하라 하셨으니, 다니엘서에 있는 예언서도 직접 기록하라 말씀하셨으니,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기록하라 말씀하신 다니엘의 예언, 계시록의 예언, 요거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설교하다가 이상한 말 나오고 베드로 이야기하다 이상한 말 나오고 이런 설교자의 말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구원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구약 내용에 있는 걸 기본으로 하여 구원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읽어보시면 되게 단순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성령의 열매 맺혀가라. 여호와의 칠절기가 가장 핵심이다. 이 얘기 하시는 거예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가 되셔야 됩니다.